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온코닉테라퓨틱스 한번 봅시다. 이게 상한가를 갔는데 사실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기존에 들고 있던 사람들은 1대3이잖아 지금. 그래가지고 사실 보유 증자나 이게 증자가 들어와야 되거든요. 증자가 들어와야지 이게 좀 회복이 된단 말이야. 본래대로 흘러간단 말이야. 지금은 다들 손실로 나와 있죠. 마이너스 70, 그러니까 75% 권리락을 먹었으니까. 근데 이제 나중에 11월 돼서 증자분이 들어오면 되는데, 그래서 이게 한동안은 아마 올라갈 거야. 또 연상 또 가고 갈 거야. 사지도 못하고 지금은 팔지도 못하는 상황이고, 그러다가 이게 얘가 떨어지면서 이제 어디서 자리를 잡느냐를 봐야 되고, 아, 내가 봤을 때는 솔직하게 이야기할게요. 나는 한 12,500원 정도에서 자리 잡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봐야 돼. 이걸 보면서 대응을 해야지. 지금 당장에 온코닉테라퓨틱스 어떻게 대응하나요? 지금 대응할 방법 없지. 지금 대응할 방법 없지. 무상증자가 이래서 조금 솔직히 이야기할게. 1대1 무상증자만 하면은 솔직히 무상증자 받을만 하거든요. 왜냐면 이 움직임에 따라서 좀 정리하고 나중에 증자분을 받아도 되니까. 근데 이게 1대3이나 되면은 사실은 내가 그래가지고 계속 그랬잖아. 올라가도 파는 게 맞다고. 올라가도 파는 게 맞다고. 계속해서 그런 말을 한 게 이런 것들이니까 형님들 그냥 일단은 냅둡시다. 그러면서 이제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뭔가 한 번씩 변동사항 있을 때마다 내가 영상을 찍을 테니까 일단은 반도체 아저씨가 특별한 이야기 하기 전까지는 그냥 냅두는 게 맞아요. 지금 뭐 어차피 형님들 1대3으로 지금 무상증자 쳐가지고 뭐 팔지도 못하고 사지도 못하는 상황이잖아. 일단 냅두고요. 냅두다 보면은 올라가는 그림들은 조금씩 그려질 겁니다. 그러니까 막 너무 크게 아쉬워할 것도 없고 그냥 냅두다 보면은 풀려질 거니까 그렇게 보세요. 또 이걸로 이거 올라갔는데 왜 마이너스가 됐어요? 갑자기 마이너스가 됐어요. 이거 왜 이래요? 라고 하는데 11월에 증자분이 들어올 거고 그때 되면 평단이 정립이 재정립이 될 건데 그 전까지는 지금 뭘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니까 올라가더라도 뭐 냅두는 방법밖에 없어요. 일단은 냅둡시다. 아시겠죠? 아마 올라가다가 다시 내려갈 거예요. 아마 내려가면 한 12,500원에서 10,000원대에서 아마 뭔가 조금 정리가 될 거니까 요 구간은 뭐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괜히 뭐 섣불리 손대고 손 풀고 이러지 마세요. 알겠죠? 냅두는 게 맞아요.
나는 이게 자랑이 아니라요. 나 일단 주식 매매를 할 때는요, 거의 대부분 영상을 찍는 종목들이잖아. 그리고 영상 찍고 형님들한테 이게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는 종목들이에요.
그냥 단순히 010-8380-8354로 예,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우리 구독자 형님들께 실제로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그리고 영상 찍고 이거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나서 확실한 타이밍에 들어간다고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이게 다 고수익이 나오는 게 뭐 전부 다 영상을 찍은 거야. 아니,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옛날 내 반도체 아저씨 영상을 봐봐. 두산퓨얼셀 4월 달부터 내가 이재명 형님 애지간하면 대통령 될 거고 그러면 올라갈 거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재명 정부는 민주당 정부고 노동자 인권법을 강화하기 때문에 로봇주들도 세게 올라간다고 그랬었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랬어요? 방산주는 뭐 지금 현재 푸틴이랑 계속해서 이거 전쟁 절대로 안 끝날 거고, 우리나라도 뭐 계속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 되면은 뭐 방위비니 뭐니 하면서 자유국방, 자주국방 이런 소리 나오면서 방산주 계속 올라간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또 내가 뭐라고 그랬냐 하면은, 그러면서도 결국은 미국이 대처 불가능이라고 생각하는 반도체 주식은 애지간하면 올라간다고 들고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뭐 그러면서 반도체도 올킬 내고 있고, 그러면서 내가 또 마지막에 바이오를 밀 때 뭐라고 그랬냐면요, 애시당초에 바이오라는 테마 자체가 문재인 대통령 때 처음 만들어졌고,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정권 잡는 데 있어가지고 거의 시그니처 같은 주식이 바이오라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들어갔어요. 그리고 내가 들어갈 때는요, 뭐 형님들한테 뭐 조용히 몰래 들어가서 나중에서 짜라잔 내가 샀습니다 뭐 이런 게 아니에요, 형님들. 4월 달에 보시면요, 내가 영상 또 찍고 했던 종목들이야. 보시면은 4월 달 막판에 4월 17일 날 나 그냥 펩트론 들어갔어요. 펩트론 아까 보시면은 거의 100% 이상 수익이 나왔죠. 이거 언제부터 들어갔었냐 하면요, 영상 자체는 여기 8만원 할 때부터 찍어서 3월 달에. 그러다가 4월 달에 보시면은 내가 뭐 아주 아래 지점도 아니야. 보시면은 그냥 보자. 4월 달에 어디냐? 4월 달 이때 들어갔어. 이때. 예. 이때 들어간 거예요. 이때 15만 원 할 때 들어간 거예요. 이 밑에서도 샀는데 내가 마가 끼워가지고 한번 팔았어. 그러고 나서 다시 쳐줬다가 받쳐지는 부분에서 4월 달에 딱 들어가서 쭉 올라간 거야. 그러면서도 하한가 갔을 때 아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예전 내 펩트론 영상 봐요. 이렇게 하한가 갔을 때 나 혼자서 이거 개미 털기입니다, 형님들. 이런 데서 털리면은 등신되는 겁니다 했는데, 그러고 나서 쫙 올라간 거야. 얘 역대 고점에 고점 치잖아요. 그러면서 같이 들어간 거 밑에 뭐 보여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54,800원에서 물 탔는데 내 삼성전자 평단이 55,000원이야. 그러면 뭐 삼성전자 같이 들어간 거 보시면요, 4월 달부터 하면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그냥 팍 하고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은 주식에서 스토리도 보고 차트도 보고 뉴스도 보고 결국 이러한 주식의 흐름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사실 흐름을 보고 확실한 종목이라면 이렇게 흔들는 거에 안 흔들리기만 한다면은 멘탈만 지켜진다면 결국은 수익을 본다라고 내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흘러가요. 그러면서 보시면 4월 달에 두산퓨얼셀 들어갔다. 삼천당 제약도 들어갔다. 이거 결국은 삼천당 제약도 지금 어마무시하게 고점 뚫어가고 있는데 4월 달에 이때요. 다 죽어갈 때. 4월 며칠이냐? 4월 20일이죠. 4월 22일이라면 한 이쯤 될걸요. 그렇네. 이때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요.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 쭉 하고 고점 뚫고, 그리고 나서 떨어지는 거 멘탈 지켜라. 더 올라간다고 진짜 고점 뚫는 거잖아. 나 평소에 이거 30만 원 이상 간다고 하는데 28만 8천 원까지 갔잖아. 아마 이거 30만 원 넘게 정리가 될 거예요. 요런 것들 그냥 형님들한테 공유를 해드려요. 뭐 이거 별거라고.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형님들은 요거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돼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형님들이 이거 스토리 라인 보고 뭐 이거 보고 뭐 차트 보고 그 다음에 뉴스 보고 공시 보고 이럴 시간이 어디 있어. 나는 솔직히 이게 직업이야. 나는 증권회사 애널리스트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회사에서 앉아있으면 알아서 정보가 기어 들어오는 거고, 그러면서 아침에 남는 시간에 영상 찍어가지고 형님들 영상 찍는 종목들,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형님들께 알려드리고, 그리고 요렇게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요거 매매하는 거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형님들도 받아가세요. 수익이 그냥 수익이 나오는 게 아니라 고수익이 나와요. 고수익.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그냥 100% 넘는 게 그냥 디폴트 값처럼 나와요. 바이오를 누가 지금 보시면요, 80%, 90%, 100% 이렇게 들고 가겠어요. 나 말고 없지. 바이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했는데 바이오 섹터를 이야기하는 사람 없이 전부 다 뭐 지금 기껏 해봐야 뭐 로봇 정도, 뭐 해봤자 반도체 조금 먹은 정도지. 이런 것들이 결국은 스토리와 차트와 시장을 다 봐야지 나오는 것들이니까. 이런 것들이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뭐 그렇다고 내가 옛날부터 음습하게 들어갔네? 아니죠. 바이오 무조건 간다고 하고 지금 또 반도체 아저씨 주력은 바이오 주들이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지금 계속해가지고 주식판은 돌아가고 있고요. 솔직히 말해서 코스피 지금 4월달에 비해서 많이 고점인데 먹을 게 있을까요? 라고 하는데, 아, 반도체 아저씨는 고점에서도 들어가서 먹지. 뭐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까? 나 최근에 들어간 게 뭐가 있냐면요, HJ중공업 있어요. HJ중공업 지금 보시면요, 나 밑에서부터 샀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이 부분 누가 봐도 꼬리를 먹고 위로 세게 치고 올라가잖아요. 여기서 들어간 거예요. 이거 다음날 들어간 거야. 금요일날 9월 5일 해가지고 24,500원이죠. 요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 25,000원이 여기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가서 쭉 올라갔다 개미 한번 틀고 쭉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면서 개미 한번 틀고 지금 받쳐지죠. 아마 이거 더 고점으로 올라갈 거예요. 반도체 아저씨는요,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확실한 것들이 중요한 거예요. 결국은 내가 보는 가격대에서 출발을 하더라고.
결국은 내가 확실하게 보니까 멘탈 지켜가지고 가기만 하면 되고, 여기에 대한 것들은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반도체 아저씨 다른 영상을 보든지 과거 영상을 보든지 한번 봐봐. 이런 것들, 와, 이 새끼 진짜 장난 아니네, 이런 것들 보일 거예요. 이런 것들은 형님들께 공유하면서 매매를 하는 거거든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들고 가셔서 우리 형님들 수익 나셔서 멘탈만 잡는다면 뭐 아무 문제 없습니다. 대신에 반도체 아저씨는요, 다른 것들 집어치우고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이걸로 나는 유튜브 수익 좀 잡아가지고요, 이걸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돕고 있습니다. 그래, 나 주식 수익은 잘 나와. 주식 수익은 잘 나오는데 솔직히 주식 수익은 제가 애가 셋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마누라가요, 솔직히 이 수익 잘 나는 것들 전부 다 들고 가요. 뭐 내 돈도 있겠지. 그냥 내 수익 내 용돈 정도 하는 거랑, 그 다음에 형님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준 이 유튜브 수익으로 나는 매주 주말마다 이제 봉사활동 가거든요. 요즘에 정권이 바뀌어서 그런지 예산도 줄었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안락사를 진짜 많이 시켜요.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주말마다 뭐 애들이랑 같이 봉사활동 가서 우리 애들 힘들다 하면 그냥 펜션에 어디 던져놓고 나 혼자서 봉사활동 가서 강아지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도와줄 수 있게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누르고 내 예전 영상 보시면은 반도체 아저씨에 대해서 또 확신도 들 거고, 그러다 보면 형님들 또 수익도 보는 거고 그런 거니까. 이거야 뭐 수익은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한만 하셔도 나올 거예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대신에 나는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힐 수 있게 해주세요. 나는요, 내가 이 매매하는 것들이 사실은 제가 샀던 것들입니다. 자라잔, 비밀스러운 것들입니다. 자라잔이 아니에요. 실제로 스토리 보고 뭐 보고 해가지고 확실한 지점에서 들어가는 것들, 그리고 이 확실한 지점에서 확실하게 털고 나와서 고점에 고점에 가는 것들 형님들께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알고 있는 정보들도 결국은 확실한 타이밍이 아니면은 실패할 가능성이 크니까요. 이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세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반도체 아저씨 옛날 영상들 봐보시면서 멘탈도 잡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반도체 아저씨 유튜브 수익 많이 잡혀가지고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은 좀 도울 수 있게 해주세요. 자, 형님들, 요즘 시장 진짜 좋은 시장이거든요. 진짜 멘탈만 조금 붙잡으면요, 더 위에 더 위에 거 먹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좀 잡아갑시다, 형님들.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형님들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수익은 나올 테니까 멘탈 잡아가면서 수익 한번 만들어 봅시다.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자, 오늘 이제 시황이라든지 종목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우리 형님들 진짜 이거 진짜 중요한 거다. 이것만 봅시다. 그러면은 일단 그 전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일단 문자만 남겨주세요.
오늘 시장 진짜 어려운 시장이거든요. 지금 삼성전자가 이빠이 치고 치면서 지금 94,000원 뭐 전에 매수 실수한 이 사람도 이제 안 물렸네. 야, 그러니까 이빠이 치고 있는데 지금 시장 자체가 변동성이 엄청나요, 지금. 솔직히 미국장이 마무리가 빠지면서 마무리를 했는데 지금 선물이 살짝 올라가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국장이 조금 올라가는 그림도 그려지고 뭐 근데 어렵다, 모르겠다 지금. 아마 후약될 가능성도 있고 후약으로 빠질 가능성도 있고 좀 어려워요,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는. 그래가지고 일단은 좀 지켜봐야 되는데 뭐 함부로 그래가지고 예단하기가 어려워. 다만 지금 오전에 좀 빠졌던 조선이 다시 정신 차리고 좀 다시 꼬리를 말고 올라오고 있고, 아, 한화오션을 한번 샀어야 됐나 이 생각을 하기도 하고, 두산로보틱스 같은 로봇주들도 지금 뭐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또 다시 꼬리를 말고 올라오고 있고, 지금 뭐 반도체주들은 삼성전자 필두로 해서 겁나게 세게 올라가고 있고 뭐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좀 지켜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바이오주들이 생각보다 약하네. 얘네들이 좀 올라가는 게 맞을 건데. 뭐 아무튼 다양한 지금 움직임이 진짜 좀 빡세게 보이고 있거든요. 이런 시장에서 함부로 막 그 했다가는 진짜 그거 되기 쉽거든요. 지금 내가 좀 오전에 찍는데 나도 회사 업무를 해야 되니까 오전에 찍음에도 불구하고 후약의 기준을 두고 아마 조금은 좀 주워 담을 것들을 주워 담아볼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아마 썸네일에서 내가 매수를 하거나 주워 담은 종목들은 샀다라고 썸네일을 하는 거고, 이런 시장에서는 진짜 진짜 영상이 이게 참 아쉽네. 실시간 영상을 내가 회사에서 못하니까. 그러니까 이게 내가 좀 공유를 해드린다는 거야. 매매하는 거를. 봐봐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제일 최근에 매매를 했던 게 카카오거든요. 카카오인데 얘 보시면은 내가 그랬잖아. 얘 결국 올라가잖아. 얘 안 올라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카카오 뭐 한다 뭐 한다 했는데 바뀌는 거 한 개도 없잖아. 얘네들 안 바뀌어요. 얘네들 뭐 지금 당장에야 뭐가 안 좋다, 분위기가 안 좋다 하면서 뭐 그거 하잖아. 친구창 원래대로 돌리겠다 하잖아. 안 돌리잖아. 왠 줄 알아요? 얘네들 이미 광고를 받았거든. 그러니까 모든 시장은요, 자본주의에 입각해서 변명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카카오 같은 회사는. 얘네들 뒤가 누군데? 민주당인데.
그러니까 전체적인 스토리를 보고 얘네들 하고 싶은 거 다 하도록 되면서도 탈 안 나는 회사들을 골라 들어가야 된다고 지금은. 나는 민주당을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국민의힘을 좋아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내 새끼들이 살아가는데 좀 더 좋은 세상이 되었다라고는 생각하지만은 좋은 세상의 가장 큰 근거는 나한테 있는 돈이에요. 내 돈이 제일 중요해. 그래가지고 주식으로 뭐든 돈 벌려고 옌병 떨고 내 아침 4시, 4시 반 이럴 때 영상 찍는 거야. 내가 매매하는 것들 형님들한테 공유해드리잖아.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내 새끼들 먹여 살리는 거고, 이거 뭐 솔직히 형님들 따라 한다고 해가지고 뭐 내가 수익 못 벌 거 수익 보고 형님들이 안 따라 한다고 해가지고 내가 수익 벌 거 보고 뭐 그런 거 없어요. 왜? 아니 생각을 해봐. 막 카카오 같은 거 씨 형님들 몇 명 산다고 변하겠어요? 오히려 물려 있었었는데. 그러니까 요런 것들 얼마든지 공유해드리고 뭐 형님들 뭐 빠져나가야 될 때 빠져나갈 수 있고 요런 것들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그냥 따라해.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대신에 나는 아까도 말했지만은 앞에서도 말했잖아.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유튜브 조회수 좀 많이 해가지고 나 유튜브 수익 좀 많이 낼 수 있도록 요걸로는 내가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도와주고 있거든요. 아 진짜 안락사도 많고 진짜 참 그래요. 이게 불쌍한 애들도 많고 사람이야 뭐 어떻게든 벌어 먹을 수도 있고 돕는 사람도 많고 뭐 그렇잖아. 독거노인들도 그렇고 뭐 솔직히 뭐 급식 못 먹는 애들 이런 애들 도와주는 사람들 많아요. 헤쳐먹는 놈들이 많아서 그렇지. 근데 진짜 개는요 진짜 헤쳐먹을 게 없거든요. 진짜. 애들 뭐 인스타에 막 올리고 뭐 올리는 얘네들이 진짜 돈이 남아서 그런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봉사해요. 난 솔직히 애들 키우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내가 직접 뭔가 보호소나 이런 거 못해도 그래도 여기저기 좀 도와주고 있는데 형님들한 내 재주가 주식으로 돈 버는 거라서 형님들한테 공짜로 구독 좋아요 해달라는 거 아니잖아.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내가 매매하는 것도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 봐봐라, 최근에 매매했던 거 내가 계속해가지고 이야기했던 거 네이버도 올라가잖아 지금. 네이버 뭐 엄청나게 올라가잖아. 다시 받고 나서 올라가잖아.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형님들도 공유해 가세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니까. 대신에 나는 아까도 말했듯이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유튜브 수익 좀 내가지고 유튜브 수익으로 좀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도 좀 돕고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형님들 나는요 언제든지 이야기합니다. 내 매매하는 거는 내 새끼들 위하는 거고 형님들이 기계적으로 따라만 해도 수익은 아마 나올 거야. 따라해.
이걸로 뭐 내가 돈 달라 이런 건 아니니까. 대신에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놔주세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가 좀 급합니다. 예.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대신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한번 보내놔주세요. 얼마든지 반도체 아저씨 개인 매매하는 거야. 공유해드릴게요. 아, 시장 어려워도 좀 정신 차려봅시다. 오늘 금요일이라서 아마 후약일 가능성이 더 커요. 안 떨어지면 오히려 좋지. 그렇지만은 떨어지면 주워 먹을 건 많다라는 점. 그래서 파이팅 한번 외치면서 그렇게 가봅시다. 자, 형님들 오늘 연휴 끝나고 첫 장인데 파이팅 없으면 안 됩니다. 자, 파이팅 오늘 한번 외치고 오늘 또 하루 마무리를 할게요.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 아침부터는 내가 매매하는 것 좀 기계적으로 따라해. 솔직히 오늘 내가 썸네일로 샀다고 하는 것들 형님들 못 따라 샀으면 너무 아쉽잖아. 그거 그냥 죽기만 해도 받아 먹는 건데. 자, 요런 것들은 그냥 형님들 공유해드릴 테니까 따라 하시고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자, 오늘 또 파이팅 외치면서 자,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파이팅 외칩시다. 하나, 둘, 셋, 파이팅!